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귀물을 찾기 위한 치열한 사투.
잘 알아야 잘 치고 모르는 사람 못 잡아요.
신의 경지에 올라가야지만 갈 수 있는 거예요.
위험천만, 한순간도 방심할 수 없는 극한의 현장. 포기하지 않는 자만이 얻을 수 있다.
평생에 한 개 볼까 말까 할 거리요. 아, 대박이다!
자비가 간다. 천마 채취꾼을 만나봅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찾기 위해 강원도 횡성으로 달려간 제작진.
천마 잘 캐시는 분이 계시다던데.
예, 아주 천마의 전문가가 있습니다.
찾아내는 것도 제일 잘 찾아내고 하여튼 수확량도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천마에는 아주 왕이에요.
왕.
아이, 그럼.
주민들이 추천하는 이가 있다는 곳으로 불이 나게 찾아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오셨어요?
아, 서수길 선생님이 누구신가요?
예, 전데요.
아, 선생님 서수길 선생님이세요?
예.
<laughs>
경력 15년의 천마 채취꾼 서수길 씨입니다. 동네에서 유명한 약초꾼답게 서수길 씨의 가게 안에는 담금주부터 산행의 흔적이 가득한데요.
이 천마주를 뽑겠습니다.
아, 천마주.
예.
이게 천마주예요?
예.
와.
3년 전 직접 캐서 담갔다는데 천마의 정체가 더 궁금해지던 순간.
얘가 천마입니다.
아, 이게 천마예요?
예, 예.
천마는 마비를 치료하는 효능이 뛰어나 하늘이 내린 약초라 불리는데요. 동의보감에 따르면 어지럼증을 치료하고 허리와 무릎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채취 시기가 일주일에서 보통 한 열흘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번 주가 제일 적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채취 기간이 짧아 더욱 귀하다는 천마, 과연 내일 산행에서 만날 수 있을는지 기대를 해봅니다. 다음 날 서둘러 산에 오르는데요. 부지런해야 귀한 약초도 얻을 수 있겠죠? 일단 천마를 찾기 위해선 참나무 고사목을 찾는 게 관건.
한 중간쯤 올라온 상태인데, 예, 군데군데 이제 참나무 고사목이 보이죠?
네. 아, 이게 뭐예요?
예, 참나무 고사목입니다.
이게 고사목이요?
예, 예, 예.
이게 지표가 되는 거죠?
천마는 참나무 고사목, 버섯균사에 붙어 성장하는 기생식물인데요. 자생 조건이 까다롭답니다.
참나무가 이렇게 고사목이 됐잖아요.
네.
네.
예, 여기서는 천마가 생성이 안 됩니다.
왜요?
앞에 훤하잖아요. 예, 예.
아.
우리 음지는 아니고 양지 쪽인데 나무에 의해서 이렇게 가려진 쪽, 예, 그런 쪽에 이제 많이 자생을 합니다.
네.
까다로운 조건에서 자라는 만큼 귀한 약초 천마. 천마를 찾기 위해 가파른 길도 묵묵히 나아가 보는데 그렇게 얼마쯤 올랐을까요?
열심히 살아요.
벌써 나왔나 봐요.
산삼, 산삼, 산삼.
에? 산삼이요?
예.
아, 근데 너무 어려.
아직 더 자라야 하니 캐진 않지만 시작이 괜찮은데요.
좀 있으면 이제 천마도, 예, 곧 이어 발견될 것 같습니다.